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혜택가 18만 LG 27G411A 68cm, 27인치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
Artlist.io.
이 모니터는 3면 슬림베젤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 넓은 화면을 제공하며 IPS 패널을 통해 뛰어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144Hz의 높은 주사율은 빠른 반응 속도를 요구하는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합니다. 또한 LG전자의 신상품으로서 품질과 신뢰성을 갖추고 있으며 포토리뷰 이벤트를 통해 엔페이 5,000원 증정과 장패드 증정 등의 혜택이 제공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